예, 안녕하십니까. 자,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자, 그랑프리 대회입니다. 자, 그랑프리 대회에서 자, 이번 경주에서 팔 번 행복왕자와 십오 번 터치스타맨, 자, 부산 경주죠. 자, 팔 번 행복왕자는 서울말이고요. 사 세 김용근 기수가 기승한 마, 마필입니다. 자, 십오 번 예, 부산 터치스타맨은 스물네 세 예, 임성실 기수가 기승을 했고요. 자, 여기서 팔 번 십오 번이 들어왔는데요. 십사 번 전문 사인은 박태종 기수가 들어온 스물네 세입니다. 자, 여기서 팔 번 십오 번이 들어와서 자, 배당이 복승이 사십오 점 배, 예, 쌍승이 육십 점 이 배. 자, 이박 그 황금 배당이 들어왔는데요. 자, 경주 결과를 예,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겠는데요. 십오 번 터치스타맨이 이 마필이 좀 안 팔린 마필인데 제가 이 마필을 바로 주력으로 잡아낸 겁니다. 주력으로. 자, 해서 자, 이번 경주의 하이라이트를 한번 보도록 하, 하겠습니다.
준비가 됐습니다. 이제 출발합니다. 올해 최고의 경주 이천이십일 그랑프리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칠 번마 짱콩, 칠 번마 짱콩이 좋은 출발, 바깥쪽에서는 십이 번마 미스터 플릿도 좋은 출발 보이고 그 옆으로는 십 번마 심장의 고동도 초반 선두권을 형성해갑니다. 바깥쪽에서 안쪽 질러 들어오면서 십 번마 심장의 고동과 십이 번마 미스터 플릿, 그리고 안쪽 공간에서는 일 번마 청담도끼가 안쪽 코스 그대로 올라옵니다.
자, 지금 팔 번 말이 약 한 사 착 정도, 삼, 사 착으로 가고 있죠.
일 번마 청담도끼가 초반 선두, 이 위는 십 번마 심장의 고동, 삼 위는 육 번마 헌치가 안쪽에서 따라갑니다.
아, 아, 팔 번, 아, 팔 번이 예, 저 뒤에 지금 중간에 하 중위권에서 지금 보입니다.
사 위는 십이 번마 미스터 플릿 바깥쪽에 자리했습니다. 안쪽에 칠 번마 짱콩이 오 위로 따라갑니다.
팔 번 말이 보이고요.
일 코너 돌면서 일 번마 청담도끼 안쪽에서 일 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. 일 번마 청담도끼와 바깥쪽 이 위는 십 번마 심장의 고동, 삼 위는 육 번마 헌치, 사 위는 십이 번마 미스터 플릿, 오 위는 칠 번마 짱콩, 그리고 팔 번마 행복왕자가 이제 중위권에서 선두권 가담하면서 이 코너 빠져나가면서 바깥쪽 오 위까지 모습을 보입니다. 일 번마 청담도끼 초반 선두 결선보다는 직선주로까지 계속해서 선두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.
자, 아직까지도 팔 번과 십오 번이 앞선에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.
그 뒤를 십 번마 심장의 고동 따라가고 삼 위는 팔 번마 행복왕자, 안쪽이 십이 번마 미스터 플릿 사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
자, 자, 팔 번 행복환자가 지금 삼, 사위권으로 지금 선두권으로 서서히 진입하고 있습니다.
이제 남은 거리 천백 미터 정도 중반 부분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일 번마 청담도끼 계속해서 초반 선두 중반전까지는 순조롭게 선두를 끌고 갑니다.
자, 팔 번이 지금 붉은 바다인데요.
이 위는 십 번마 심장의 고동, 삼 위는 팔 번마 행복왕자, 안쪽 사 위는 십이 번마 미스터 플릿, 한가운데 구 번마 티즈플랜이 오 위로 따라가고 삼 번마 문학지프가 경주 중반 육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.
지금 삼 착으로 지금 따라 붙고 있습니다. 자, 십오 번은 그 뒤에 뒤에 있습니다.
다시 한번 만나는 곡선주로 삼 코너를 돌아나갑니다. 삼 코너에서 순위 변화가 있습니다. 바깥쪽 팔 번마 행복왕자, 안쪽에 일 번마 청담도끼와 머리를 나란히 맞댑니다.
네, 팔 번 행복왕자가 지금 선두권을 장악했습니다.
삼 코너 돌아서 사 코너 팔 번마 행복왕자로 선두가 바뀝니다. 팔 번마 행복왕자, 안쪽 이 위는 일 번마 청담도끼, 그 뒤쪽에 십 번마 심장의 고동과 외곽 쪽에서 올라오는 구 번마 티즈플랜, 거기에 삼 번마 문학지프도 모습을 보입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
자, 팔 번마가 지금 선두권 장악했습니다.
팔 번마 행복왕자 직선주로 약 일 마신 이 마신 정도 달아나고 있습니다. 안쪽 공간에서 두 마리 십 번마 심장의 고동과 십이 번마 미스터 어플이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는 팔 번마 김용근 기수가 기승한 행복왕자가 약 이 마신에서 삼 마신 정도 남거리 이백 미터 팔 번마 행복왕자가 결승선 직선주로까지 끌어낼 수 있을지. 바깥쪽에서는 십사 번마 정문사이도 올라옵니다만 아직까지 팔 번마 행복왕자, 이천이십일 최고의 경주마 팔 번마 행복왕자와 김용근 기수입니다. 최고의 경주마의 영예는 행복왕자에게 돌아갑니다.
자, 시,
케이엘에프 클래식 이 위를 이천이십일 그랑프리 우승으로 팔 번마 행복왕자와 김용근 기수가 차지합니다. 박윤규 조교사 그리고 이방훈 마.